성장 잠재력은 어느 쪽에 클까요?
이건 코인베이스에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아직 초기 단계라서 만약 주류로 편입된다면 코인베이스의 성장폭이 훨씬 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기술주 투자자들을 위한 팟캐스트 데이터형의 기술주 톺아보기의 미나 PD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터형입니다.
데이터형, 요즘 정말 핫한 주제가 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에 우호적인 정책을 펼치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일상화될 것 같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 관련 주식들의 움직임이 눈에 띄는데 로빈후드 같은 경우 토큰화 사업을 주도하면서 연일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코인베이스도 올해 4월 대비 상당한 상승폭을 기록했거든요.
와, 정말요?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나 올랐나요?
수치상으로는 정말 놀라워요. 코인베이스의 경우 4월 저점 대비 지금까지 거의 150% 이상 상승했고 로빈후드도 최근 몇 개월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다만 이게 단순한 암호화폐 붐인지 아니면 진짜 패러다임 변화인지는 좀 더 분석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이 두 종목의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볼까요?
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구조적 변화와 함께 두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의 기회와 리스크까지 종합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스테이블 코인이 뭔지 그리고 왜 갑자기 주목받는지부터 설명해 주세요.
스테이블 코인은 쉽게 말해 달러나 원화 같은 법정 화폐에 1대1로 고정된 암호화폐예요. USDC나 테더, USDT 같은 게 대표적인데 1달러 equal 1 USDC로 항상 고정되어 있어서 가격 변동성이 거의 없거든요.
그럼 일반 달러와 뭐가 다른 건가요?
가장 큰 차이는 24시간 언제든지 전 세계 어디든지 즉시 송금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한국에서 미국으로 송금하려면 보통 며칠이 걸리고 수수료도 비싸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은 몇 분 안에 거의 무료로 가능해요.
와, 그럼 정말 혁신적인 기술이네요. 그런데 왜 갑자기 지금 주목받는 거예요?
트럼프 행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이 가장 큰 요인이에요. 이전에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 때문에 금융기관들이 소극적이었는데 이제는 적극적으로 도입을 검토하고 있거든요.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나요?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어요. 첫째, 주요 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를 검토하고 있고, 둘째, 기업들이 급여나 결제 수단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셋째, 정부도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을 본격 검토하고 있고요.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나 되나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약 1,800억 달러 정도인데 전문기관들은 2030년까지 1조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연평균 25% 이상의 성장률이죠.
그럼 이제 로빈후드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토큰화 사업이 뭔가요?
로빈후드의 토큰화 사업은 정말 흥미로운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쉽게 말해 주식, 채권, 부동산 같은 전통적인 자산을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토큰으로 변환하는 서비스예요.
그게 어떤 장점이 있는 건가요?
크게 세 가지 장점이 있어요. 첫째는 소액 투자가 가능해져요. 예를 들어 1억 원짜리 부동산을 100만 원씩 100명이 나눠서 투자할 수 있는 거죠. 둘째는 24시간 거래가 가능하고 셋째는 전 세계 누구나 접근할 수 있어요.
로빈후드가 이 사업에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 건가요?
로빈후드는 토큰화 플랫폼 수수료, 거래 수수료, 그리고 자산관리 수수료 등 다양한 수익원이 있어요. 데이터를 보면 이 사업만으로도 향후 3년 내에 연간 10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돼요.
그래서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토큰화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사업 구조가 개선되고 있어요. 최근 분기 실적을 보면 월간 활성 이용자가 24% 증가했고 자산 관리 규모도 35% 늘어났거든요.
그런데 리스크는 없을까요?
당연히 리스크가 있죠. 가장 큰 리스크는 규제 변화예요. 만약 정부가 토큰화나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다시 강화한다면 큰 타격을 받을 수 있고요. 또한 기술적인 보안 문제나 해킹 위험도 있고요.
현재 valuation은 어떤가요?
현재 PER이 약 25배 정도인데 성장력을 고려하면 그리 비싸지 않다고 봐요. 다만 암호화폐 관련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건 분명해서 시장 변동성에 따라 주가 등락이 클 수 있어요.
이제 코인베이스를 살펴볼까요? 4월 대비 150% 상승이라니 정말 대단한데요.
맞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정말 극적인 반등을 보였어요. 4월에는 SEC와의 규제 분쟁, 거래량 감소 등으로 주가가 바닥을 쳤는데 트럼프 당선 이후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었거든요.
코인베이스의 주력 사업은 뭔가요?
코인베이스는 크게 세 가지 사업을 해요. 첫째는 개인 투자자 대상 암호화폐 거래소, 둘째는 기관 투자자 대상 프라임 서비스, 셋째는 암호화폐 지갑과 결제 서비스예요.
로빈후드와 어떤 점이 다른가요?
가장 큰 차이는 코인베이스가 순수 암호화폐 플레이라는 점이에요. 로빈후드는 주식 거래가 메인이고 암호화폐는 부가 사업인데 코인베이스는 암호화폐가 전부거든요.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과 운명을 함께한다고 봐야 해요.
수익성은 어떤가요?
코인베이스의 수익성은 암호화폐 시장 상황에 따라 크게 좌우돼요. 올해 3분기 매출이 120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75% 증가했는데 이는 거래량 급증 때문이에요. 하지만 암호화폐 가격이 떨어지면 매출도 급격히 줄어들 수 있어요.
앞으로의 성장 동력은 뭐가 있을까요?
몇 가지 중요한 성장 동력이 있어요. 첫째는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진입이 본격화되고 있어요. 둘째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인데 코인베이스가 발행하는 USDC가 테더에 이어 2위 스테이블 코인이거든요.
셋째는 국제 확장인데 특히 유럽과 아시아 시장 진출을 적극 추진하고 있어요.
USDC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가요?
정말 중요해요. USDC 시장 점유율이 약 20% 정도인데 스테이블 코인은 거래 수수료 외에도 담보자산 운용 수익까지 얻을 수 있어서 수익성이 매우 좋거든요. 특히 금리가 높을 때는 더욱 그래요.
코인베이스의 가장 큰 리스크는 뭘까요?
가장 큰 리스크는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에요. 만약 비트코인이나 주요 암호화폐 가격이 급락하면 거래량이 크게 줄어들면서 매출에 직격탄이 될 수 있어요. 또한 규제 리스크도 여전히 존재하고요.
그럼 이제 두 종목을 직접 비교해 볼까요? 어느 쪽이 더 매력적인가요?
이건 정말 어려운 질문이에요. 두 회사가 추구하는 방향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간단히 말하면 로빈후드는 안정성과 다각화, 코인베이스는 고성장과 고위험이라고 볼 수 있어요.
Valuation 측면에서는 어떤가요?
현재 기준으로 로빈후드 PER 25배, 코인베이스는 PER 35배 정도예요. 로빈후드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것처럼 보이지만 성장률을 고려하면 코인베이스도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봐요.
수익 안정성은 어떤가요?
이 부분에서는 로빈후드가 압도적이에요. 주식 거래는 암호화폐만큼 변동성이 크지 않아서 매출 예측이 상대적으로 쉬워요. 반면 코인베이스는 분기마다 실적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락가락하거든요.
성장 잠재력은 어느 쪽에 클까요?
이건 코인베이스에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아직 초기 단계라서 만약 주류로 편입된다면 코인베이스의 성장폭이 훨씬 클 것 같아요. 다만 불확실성도 크죠.
어떤 투자자에게 어떤 주식이 맞을까요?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보수적 투자자라면 로빈후드, 높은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큰 수익을 원하는 적극적 투자자라면 코인베이스가 맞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두 종목을 적절히 섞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봐요.
그럼 지금 투자한다면 어떤 전략을 쓰시겠어요?
저라면 6대4 또는 7대3 비율로 분산 투자할 것 같아요. 로빈후드 60에서 70%, 코인베이스 30에서 40% 정도로요. 그리고 분할 매수로 리스크를 분산시키겠어요.
지금이 좋은 진입 타이밍인가요?
솔직히 말하면 이미 상당히 많이 올랐어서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스테이블 코인과 토큰화 트렌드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라고 봐서 급하게 투자하기보다는 조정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포지션 sizing이에요. 전체 포트폴리오의 10에서 15% 이내로 제한하시고 손절매 라인도 미리 정해두시는 걸 추천해요. 특히 코인베이스는 변동성이 크니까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5년 후에는 어떨 것 같아요?
5년 후에는 정말 판도가 바뀔 것 같아요. 스테이블 코인이 일상적인 결제 수단이 되고 토큰화된 자산 거래가 보편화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 두 회사 모두 지금보다 훨씬 큰 기업이 돼 있을 거예요.
다른 경쟁사들은 어떤가요?
경쟁이 치열해질 건 분명해요. 찰스 슈왑이나 피델리티 같은 전통적인 브로커들도 암호화폐 사업을 확대하고 있고 바이낸스 같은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들도 미국 진출을 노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선도업체로서의 장점은 여전히 클 것 같아요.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 시대의 핵심 투자처인 로빈후드와 코인베이스에 대해 알아봤는데 정말 흥미로운 분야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직은 초기 단계이지만 분명한 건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에요. 다만 높은 수익 가능성만큼 리스크도 크니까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들에게 한 말씀.
새로운 기술과 트렌드에 관심을 갖는 건 좋은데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투자하지 마세요.
스테이블 코인이나 토큰화가 뭔지 정확히 이해하고 투자하시고 무엇보다 본인의 리스크 허용도 내에서 투자하시길 바래요.
다음 주에는 트럼프 정부의 암호화폐 정책이 다른 핀테크 주식들에 미치는 영향도 다뤄볼 예정이에요.
네, 변화하는 시장에서 현명한 투자 결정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